자, 어제 진행됐던 임영웅의 아이엠 히어로 이공이오의 고척 스카이돔의 티켓팅과 관련해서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언론 보도예요. 각 언론 보도는 어제 티켓팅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어떻게 보도했는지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언론 보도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러니까 언론 보도를 보면은 국민적인 시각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국민의 시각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언론 보도가 많이 나왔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이 임영웅의 콘서트에 대한 사회적 관심사, 관심이 뜨겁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언론 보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회적 관심사가 되지 않으면 언론 보도 자체가 많지 않아요. 없는 경우도 있는데 어제도 이, 이 티켓팅과 관련해서 많은 언론이 보도를 쏟아냈어요. 그만큼 임영웅 콘서트에 대해서 사회적 관심이 뜨겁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 어제 언론 보도를 보면요, 대부분 어, 티켓 파워가 대단하다, 그리고 초고속으로 매진이 됐다라는 식으로 제목을 달아서 어, 극찬을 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하다 임영웅. 특히 생중계 이후에 있는 첫 그 티켓팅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흔들림이 없이 뜨겁게 진행이 됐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스포츠 경향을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이런 제목을 달았어요. 임영웅이 고척 스카이돔도 꽉 채웠다. 물론 지금 고척 스카이돔 이후에 이제 부산 콘서트 티켓 오픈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고, 다음 공연은 어, 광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년으로 넘어가서 내년 초 이, 삼, 사 일은 대전 공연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고척 스카이돔은 다음 내년에 일월 십육, 십칠, 십팔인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부산 공연으로 일단은 전국 투어 일정이 맞춰지는 거예요. 특히 이제 고척 스카이돔의 이 티켓팅은 생방송이 된 이후에 에, 있는 그런 첫 그 티켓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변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는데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어, 티켓팅하기가 어려웠어요. 하늘의, 하늘의 별 따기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임영웅이 고척 스카이돔도 꽉 채웠다. 자, 기사를 한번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이번에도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입증했다.
어, 어제입니다. 어제 오후 여덟 시에 롤 티켓을 통해서 임영웅의 이공이오 전국 투어 콘서트 아이엠이오로 서울 티켓 예매가 오픈이 됐는데 전국구 피켓팅을 예고하면서 대중의 긴장감을 높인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빠른 속도로 전 회차가 전석이 매진을 하는 기록을 세웠다. 다른 지역에 이어서 전석 매진의 행렬을 이어가고 있다. 여전히 이 티켓팅이 어렵다는 거예요. 피켓팅이다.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와 서울 이 주차 공연을 성공적으로 끝낸 임영웅은 콘서트를 통해서 감동과 즐거움은 물론이고 깊은 여운까지 안긴 바 있다. 그러면서 대중의 궁금증과 관심 속에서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서울 콘서트 티켓까지도 초고속 전석이 매진되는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제 다음 공연 같은 경우는 십구 일서부터 이십 일까지 광주에서 어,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광주 콘서트가 열린다라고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 자, 볼게요. 요렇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번 고척 스카이돔의 또 그 특징이 뭐냐면, 새로운 점은 뭐냐면요, 그동안에는 좌석이 두 개로 분, 구분되지 않았습니까? 러브석하고 피스석으로 이렇게 두 개가 구분됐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고척 스카이돔 같은 경우는 이 요쪽, 요쪽 있지 않습니까? 이 주황색 부분이 가족석이에요. 그러니까 세 개로 나뉘어져서 이 예매가 됐어요. 좌석 수는 한 만 팔천 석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만 사천 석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다르고, 여기 관객석 자체가 만 육천 석이고, 어, 일부가 이제 좌석이 이렇게 무대 때문에 가려지게 되고, 그러나 여기 이 필드석이 있지 않습니까? 요 부분이 있어서 만 팔천 많게는 요렇게 되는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언론 보도를 보면은 여기 볼게요. 언론 보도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스포츠 경향 아까 보여드렸죠? 그리고 매일경제 같은 경우는 임영웅의 고척돔도 초고속으로 매진이 됐는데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보였다 라고 제목을 달았고요. 이데일리는 임영웅의 전국투어 고척돔 공연 티켓도 전석이 매진이 됐다라고 제목을 달았어요. 스타뉴스는 임영웅 서울 고척돔도 초고속 매진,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보였다. 이게 지금 보면요, 어, 보도 자료를 그대로 쓴 것 같고 제목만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제목이 중요해요. 임영웅이 또 기록을 세웠다.
서울 고척돔 공연도 초고속으로 매진이 됐다라고 이렇게 이런 제목을 달았고요. 엠비씨 연예 같은 경우는 임영웅이 서울 고척, 고척돔의 공연도 초고속으로 매진이 돼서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보였다. 요거예요. 초고속 매진, 압도적인 티켓 파워. 그리고 뉴스엔은, 뉴스엔도 같은 내용이고 스포츠 동아, 오센, 조이뉴스 이십사, 탑스타 뉴스, 굿모닝 경제, 스포티비 뉴스, 글로벌 에픽, 뉴스 컬처, 마이데일리, 싱글리스트. 대한민국의 언론은 대부분 연예 관련 뉴스를 다루는 언론은 이렇게 보도를 한 거예요. 그만큼 임영웅 콘서트는 사회적 관심사다. 관심이 뜨겁다. 그렇기 때문에 언론 보도를 하는 거예요. 언론이 보도하는 거는요, 독자가 있기 때문에 보도하는 거예요. 이, 이 말하자면 클릭수가 나오지 않는 건 보도하지 않아요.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보도록 할게요. 초고속으로 매진이 된 거예요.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보인 것이 임영웅의 이 전국 투어 이공이오의 서울 고척 스카이돔의 티켓팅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어, 뉴스 장터는요, 음, 언론 보도는 어떻게 표현했는가, 그러니까 고척 스카이돔의 티켓팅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그리고 왜 각 언론은 이렇게 많은 보도를 쏟아냈는가 하는 부분을 좀 정리하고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요, 서울 공연의 마지막 공연의 생중계는 어, 티켓팅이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는 뭐 기우였을 뿐이고, 오히려 임영웅을 일반 대중들에게 알리는 아주 결정적 계기가 되는가 하면은, 어, 그리고, 어, 팬들에게 말하자면 이 피켓팅 때문에 표를 구하지 못해서 이 콘서트를 보지 못하는 영웅시대 팬 여러분들에게 임영웅의 콘서트를 일열에서, 콘서트장 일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줬다는 그런 여러 가지 의미에서 윈윈윈한 그런 생중계였다. 그 결과 이 고척 스카이돔의 티켓팅에도 전혀 흔들림 없이 뜨겁게, 어, 초고속 매진이 됐다. 그래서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보여줘서 임영웅이 대한민국 최고의 슈퍼스타임을 확인해주는 그런 티켓팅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